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시기 전 공생애 마지막 주간 기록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앞쪽에 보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찬양하며 주님을 환영했습니다. 섬김과 겸손과 평화의 왕으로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들어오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주간의 월요일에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셔서 성전을 정화시키는 이 일을 하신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이어지는 다음 말씀에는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는 기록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종교개혁 주간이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것이 어느 한 주간의 기념 행사로만 끝나는 것은 아니고 우리 생애 전체를 통틀어서 끊임없이 진행되어야 할 과업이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 안에서 우리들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으며 또 무엇을 바로 잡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잠시 함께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표현하는 여러 가지 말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신부라 하는 것은 그만큼 교회가 정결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혼인을 앞둔 신부를 요즘은 결혼, 웨딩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결혼식이 일주일 전부터 날짜를 잡고 불러서 여러 가지 관리를 해주는 것으로 압니다. 그래서 며칠간 정성껏 준비를 시키고 마지막 날 곱게 신부 화장을 하고 그리고 깨끗한 드레스를 입혀서 결혼식장에 들여 보냅니다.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신부는 그 본질이 정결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교회가 그리스도의 신부라 하는 이 말은 교회의 본질적 특성이 정결, 또 다른 표현으로는 성결에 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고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과연 그곳은 깨끗했을까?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문을 들여다볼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메말라버린 형식주의입니다. 본문 십이 절, 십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한마디로 신부가 정결을 잊어버리고 더러워졌다, 그런 뜻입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뒤에 왕이신 예수님은 성전으로 직행하셨습니다. 십삼 절을 보면 그곳을 예수님은 내 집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전 안에 이방인의 뜰도 있었기 때문에 그쪽에 순례차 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거기에 그렇게 북적이는데 거기에는 성전에 바칠 희생 제물을 파는 사람, 성전에 바칠 성전세를 성전 화폐로 교환해 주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물건을 파는 사람도 많고 그것을 사고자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북적이는 이유는 단 한 가지, 하나님께 경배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명분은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경배하기 위해서 희생 제물도 바치고 하나님께 경배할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성전세도 바치고 이렇게 하는 것이지요.
파는 사람들도 사는 사람들도 내세우고 있는 명분은 한결 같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제대로 경배하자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절기에 밀려드는 순례객들로 인해서 성전은 그야말로 계속 부흥하고 있었습니다. 참고 삼아 말씀을 드리면 십이 절에 있는 비둘기 한 쌍은 모세 율법에 의해서 집안 형편이 굉장히 가난한 사람들이 바치는 희생 제물이었습니다. 그것을 멀리서 순례차 오는 사람들이 자기 집에서부터 그것을 준비해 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곳에 와서 해당되는 제물을 사서 하나님께 희생제물로 바쳐야 했습니다. 성경 고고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당시 비둘기 한 쌍이 약 오 센트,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사오십 원 정도 되는 것이었는데 그것을 오 달러 정도에 팔았다고 합니다. 몇 배죠? 대략 팔십 배에서 백 배 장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게를 열어놓고 두 배 장사가 되면 어떻습니까? 두 배 장사가 되면 그거 떼부자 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런데 이 성전 안에서 비둘기나 또 성전 화폐를 교환해주는 사람들이 이 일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액수가 백 배 정도, 팔십 배에서 백 배 정도의 이익이 남는, 그야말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 장사를 하는 사람들에게 한 구역씩을 할당해주는 이 권리를 가진 사람들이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종경유착, 장사하는 사람들과 종교 지도자들인 제사장이 긴밀하게 유착되어 있는 무서운 경제 카르텔이 성전 안에 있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그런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하겠다고 몰려들어서 북새통을 이루고 있는 그 상황이 예수님의 진노를 유발시켰습니다.
성전의 본질적인 기능이 무엇입니까? 만민이 기도하는 집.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경배하는 장소라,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적어도 예수님이 보시는 이 현재 성전의 모습은 강도의 소굴, 그러니까 팔십 배, 백 배를 남겨먹는 장사를 하고 있으면 이건 뭐 칼만 안 들었지 강도지요. 하나님을 경배해야 될 곳에서 강도짓을 아주 공공연하게 하고 있는 이런 흐름을 예수님이 보시고 분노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이미 성전 안에서 하나님이 아닌 맘몬, 돈귀신에게 넘어가 있었습니다. 성전 내부의 상업주의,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찬탈함과 동시에 성전 주변에 숱한 소외 계층을 아울러서 양산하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있고 서기관들이 있고 제사장들이 있고 각종 희생 제사가 있고 절기가 있고 절기 때 몰려드는 순례객들이 있고, 그렇게 해서 찬란한 신앙의 겉껍질은 있었지만 참 생명의 능력은 없었습니다. 이것이 형식주의의 한계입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정말 주님을 위해서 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이런 형식주의를 우리의 삶 구석구석에서 내어 쫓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그러셨듯이 그 상을 거침없이 둘러 엎어야 합니다. 사람들을 채찍을 휘둘러서 내쫓고 그들의 장사하는 상을 둘러 엎는 이런 일이 결코 은혜롭지 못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주님의 분노를 가라앉히는 일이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의 삶에 또 내가 하고 있는 예배 행위에 혹시 형식주의는 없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라고, 혹시 그런 것이 눈에 띈다면 과감하게 그 상을 엎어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앙을 빙자해서 자기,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그 모든 일들이 다 형식주의의 범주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고, 이런 형식주의에 매몰되어서 내가 하나님을 잘 경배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사람들은 주님이 보시기에 예배자가 아니라 그냥 강도일 뿐이라는 것을 깊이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신앙의 균형 감각을 잘 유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십이, 십삼 절에 이어서 십사 절 같이 한번 보실까요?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본문 앞쪽에 이십 장에서 예수님은 눈이 먼 사람을 섬겨 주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 바쁜 발걸음 속에서도 눈이 멀어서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을 따뜻한 사랑으로 섬기고 그들이 세상을 밝히 볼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십이, 십삼 절에서 주님께서 분노하시면서 그들의 상을 둘러 엎으신 기록이 보이고 십사 절에는 성전 주변에 있었던 몸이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 주시는 기록이 있습니다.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 있었다. 그런 뜻입니다. 아이러니죠. 그 찬란한 성전 문화 속에 그 거대한 종교 행렬 바로 옆에 참으로 처참하게 내팽개쳐진 불쌍한 인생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들은 성전 출입조차 금지되었을 것입니다. 그에게 형식적인 성전 예배조차 드리지 못했을 것이고 돈이 있어서 비싸게 비둘기를 바꾸고 성전 화폐를 바꾸면서 성전을 출입하면서 보란듯이 예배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영적인 교만과 허세에 눌려서 마음 놓고 예배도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너무 극과 극을 가지 않습니까? 십이, 십삼 절에서는 상을 둘러 엎어버리고 발길질을 하고 하셨던 분이 십사 절에서는 또 이 약한 사람들을 끌어안고 그들을 고쳐주시는 이야기가 극명하게 대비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주님의 이런 면도 있구나 하는 것을 다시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살다 보면 인간관계에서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아, 저 사람이 저런 면도 있어서 다시 봐야겠네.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랑을 그토록 열심히 가르치시고 그것을 평생 실천해 오신 분이, 분께서 상을 둘러 엎어버리고 발길질을 하고 하는 이런 면. 그러나 또 다른 한편에서 보면 거기 옆에 있던 불쌍한 사람들을 다 끌어안고 그들과 함께 울고 웃는 그런 모습. 그러기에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은 사랑과 공의는 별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공의의 긍정적인 표현이고 공의는 사랑의 소극적인 표현일 뿐입니다. 그것이 신비롭게 결합이 되어 있는 것이죠. 사랑 없는 공의는 폭력이고 공의 없는 사랑은 불륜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은혜파인 것 같기도 하고 또 다른 면에서 보면 아주 무서운 운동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느 한쪽 측면만이 예수님의 모습은 아닙니다. 참된 신앙개혁은 주님의 주권을 찬탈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눈을 부릅뜨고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한 곳에는 그 자비를 무한히 베풀기 위해서 자신을 기꺼이 비워주는 것, 이것이 균형 감각을 갖고 있는 건강한 신앙인들의 모습입니다. 이 균형 감각을 상실하면 하나님 나라 사역에 대단히 큰 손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균형 감각은 탁월한 영적 안목이 전제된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분별을 잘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거 언제 상을 엎어야 할지, 또 언제 발길질을 해야 될지, 또 그런가 하면 언제 또 연약한 이들을 끌어안아야 될지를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처럼 발길질을 해야 될 때 발길질을 하고 끌어안을 때 끌어안을 줄 알아야 된다. 이것이죠. 이것을 거꾸로 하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교권주의를 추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같이 보실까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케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십오 절에 있는 노하여라는 말은 예수님의 이 행위에 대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의 반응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는 이 행동에 대해서 그들은 굉장히 화가 많이 났습니다. 이 사람들도 한동안 예수님이 행하시는 수많은 이적을 목격했습니다. 아울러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어린아이들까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찬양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사람들이 나귀 타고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환영하고 호산나 찬양을 부를 때 그 대열에 가장 앞장섰어야 될 사람들이 바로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마땅히 해야 될 그 직무를 유기한 자들이 오히려 예수님에 대해서 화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근본 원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오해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계속해서 그들과 대화를 하시면서 구약에 있는 말씀들을 계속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역으로 말하면 너희들이 말씀을 제대로 알고 있느냐, 이것을 묻는 것이지요. 너희들이 말씀을 제대로 알고 있었다면 그런 짓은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통찰력, 예수님은 그걸 갖고 있었지만 당시 종교 지도자였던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무지했습니다. 무지했다기보다는 돈 귀신을 섬기려는 그들의 삶의 태도를 바꿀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그 말씀을 무시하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시편 팔 편 이 절 말씀대로 그들은 하나님의 원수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상업주의자, 형식주의자들은 아주 쉽게 교권주의자가 됩니다. 이 교권주의자라고 얘기를 하면 꼭 뭐 목사 장로만을 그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것이 아니고요. 여기서 말하는 교권주의자는 자기가 왕노릇하고 싶어하는 그런 본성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틈만 나면 왕노릇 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죄가 하나님 노릇하려는 본성이라고. 그것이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는 무엇으로? 갑질로 나타나는 겁니다. 요만한 힘만 주어지면 갑질을 합니다. 언젠가 중앙시장에 가서 참 슬펐던 적이 있어요. 할머니 두 분이 그 노점상 그 자리를 가지고 싸우는데 나중에는 막 서로 머리끄댕이를 잡고 왜 네가 내 자리에서 어? 뭐 좌판을 벌렸냐 하면서 이렇게 치마가 벗겨질 정도로 머리채 잡고 뒹굴고 싸우는데 그 도로변이 그분들 땅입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네가 왜 내 자리를 차지해서 하냐고 막 싸우는데 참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두 분이 벌려놓은 물건들 다 합쳐도 채 일, 이만 원도 안 될 나무를 갖다 놓고 그걸 팔려고 하는 것인데 무슨 말인가 아시겠습니까? 꼭 있는 사람들만 갑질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악한 본성은 아주 요만큼의 힘만 있어도 기회만 있으면 갑질을 하려고 한다 하는 것을 알아. 그것이 좀 거창하게는 교권주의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기득권을 위해서라면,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하나님 나라고 하나님 나라의 의로움이고 무엇이고 그까짓 것 다 쓸데없고 우선 내 밥그릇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결정적인 순간에는 자기 밥그릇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결국은 예수님을 죽이는 일도 서슴지 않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무서운 교권주의자들이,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앞장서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교단의 노예 정치, 총회 정치, 교권주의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끝이 안 보이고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 과정에서 하나님 나라의 의로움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뭔가 달라져야 된다는 생각을 우리 모두가 다 하고 있습니다. 형식주의, 신앙의 균형을 잃고 휘청거리는 우리의 일상, 그리고 우리 안에 나도 모르게 곰팡이처럼 번져 있는 교권주의, 이것을 주님이 그러셨듯이 그 상을 엎어버리고 그것을 걷어차버리는, 다시 말하면 목숨 걸고 그것을 추방하기 위해서 몸부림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일을 하다가 예수님이 뭐 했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임하기 전에 기득권층의 분노가 예상되더라도 기꺼이 주님의 뒤를 따르는 신실한 하늘 백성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땅의 교회가, 이 땅의 신자들이 그리스도의 신부로 다시 정결하고 거룩하게 되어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주님 앞에 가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오직 사랑으로 전투하는 신실한 삶을 꾸준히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함께 모여 주께 경배하며 제 말씀 듣는 복 주셔서 고맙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순결하고 정결해야 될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가, 신자들이 이 세상에서 공공의 적이 되어 무참히 욕을 먹고 짓밟히는 이 서글픈 현실을 주께서 아십니다. 저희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정결한 모습을 회복하고 세상 사람들의 신뢰와 존경을 다시 받는 교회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